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마트폰 구매를 앞두고 고민 중인 분들을 위해 준비한 꿀팁 대방출 콘텐츠입니다. 요즘 스마트폰 가격이 정말 만만치 않죠? 플래그십 모델 하나 사려면 기본 백만 원은 훌쩍 넘으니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마트폰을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정관 휴대폰 성지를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추가로 성지에서 제공하는 할인 정보, 최신 시세표를 활용하는 방법까지 꼼꼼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스마트폰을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통신사 약정 할인입니다. 선택 약정과 공시지원금이라는 두 가지 할인 방식이 있는데요. 이 둘의 차이를 아는 것이 핵심입니다. 선택 약정은 매달 통신비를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주는 방식이에요. 매달 나가는 요금에서 할인받는 구조라 장기적으로 통신비를 아끼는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고가 요금제를 쓰시는 분들께 유리한 방식입니다. 반면에 공시지원금은 처음에 스마트폰 단말기 가격을 할인받는 방식이에요. 초기 비용이 확 줄어드니까 구매할 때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예산이나 사용 패턴에 따라 이 두 가지 중 어떤 방식이 더 유리한지 꼭 비교해보세요. 이제 정관 성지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정관 휴대폰 성지는 일반 대리점보다 훨씬 큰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박리다매 전략을 통해 대규모로 판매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보조금까지 제공하면서 소비자에게 매력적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추가 보조금은 보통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공시지원금과 함께 받으면 최대 백이십만 원 이상의 할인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성지에서 구매하면 카드 발급이나 고가 요금제, 가입 같은 복잡한 부가 조건 없이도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정관 성지를 찾는 거죠. 그리고 성지는 투명한 가격 정책을 유지하기 때문에 시세표를 미리 받아보고 조건을 파악한 뒤에 방문할 수 있어요. 시세표를 활용하면 내가 원하는 모델의 가격이 어떻게 책정되어 있는지, 공시지원금과 추가 보조금이 얼마나 되는지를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정관 핸드폰 성지를 어떻게 찾는지 알아볼까요? 스마트폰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동네빠삭 같은 커뮤니티를 활용하면 됩니다. 이곳에서는 전국의 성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지역별로 최신 시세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관 지역에서도 여러 성지가 경쟁적으로 할인 혜택을 제공하기 때문에 시세표를 꼼꼼히 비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네빠삭에서는 성지의 위치, 연락처, 고객 후기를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방문하기 전에 후기를 읽어보면 매장의 신뢰도를 판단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특히 요즘에는 사칭 매장이 늘어나고 있어서 후기를 잘 확인하지 않으면 불필요한 조건이나 과도한 추가 비용을 요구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꼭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관 성지의 시세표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 가격은 매일 변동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네빠삭에서 제공하는 시세표는 통신사별, 요금제별, 그리고 기기 변경이나 번호 이동 조건별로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플래그십 모델뿐만 아니라 보급형 모델의 가격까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조건에 가장 적합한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정관 성지에서는 여러 기기를 한 번에 구매하는 경우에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용 스마트폰이나 여러 대를 동시에 구매해야 할 때도 좋은 조건을 찾을 수 있는 거죠. 시세표를 확인하면서 조건에 맞는 스마트폰을 선택하면 복잡한 절차 없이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활용하면 스마트폰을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스마트폰 구매는 고민하지 마시고 정관성지에서 똑똑하게 해결해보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구매가 더 이상 부담스럽지 않도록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가득 담아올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